사실 제가 공대를 간 이유가 이제 부산대 기계과를 가가지고 울산에 있는 현대자동차에 취직해가지고 대기업 다니면서 잘 먹고 잘 살겠다, 이제 그런 목표를 중학교 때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어쩌다 이제 유튜버를 했죠. 하지만 오늘 제가 유튜버로서 그 꿈을 이루게 됐습니다. 현대 광고는 못 참지, 공대생의 로망, 현대 광고는 못 참지. 제가 오늘 현대자동차의 일일 마케터로서 이제 미래의 자동차 박람회 구경하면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, 제가 직접 가고 싶지만 제가 지금 자가격리 중인 상태라 가지고 현장에 리포터를 보내놨거든요. 어, 공피디 리포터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당신 얼굴 보여줄 필요 없고 앞에를 보여줘야죠.
와, 이 그럼 그냥 전 당신 아바타네요. 그냥.
예? 뭐 얼굴 보여주고 있습니까? 아니, 안 궁금하고 <laughs> 안 궁금하고 빨리 앞에 보여주세요.
아니, 시청자분들은 제 얼굴을 원합니다. 이거 뭐, 뭐.
예, 한번 들어가 봅시다.
예, 모터쇼 입구입니다. 입구.
예.
예, 가겠습니다.
아니 왜 이렇게 느리죠? 시속 좀 올려주세요.
자, 와.
야, 저 겁나 신기한 건 뭐냐?
경전철 같은 거죠, 이제.
예.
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갈 수 있다는데. 예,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와, 이 친구는 굉장히 신기한 게 이게 운행이 되면은 원래는 이제 차가 다니면 어떻게 돼요?
오케이. 어.
공기가 어떻게 돼요? 공기가 나빠지잖아요, 차가 다니면.
공개 어떻게 되는데요?
얘는 이제 이 지하철이 운행이 되면은 공기가 좋아진대요.
아, 그쵸, 그쵸. 어떻게 그래요?
근데 한 시간 운행하면은 성인 백일곱 명이 한 시간 동안 숨 쉴 수 있는 청정 공기가 나온대요. 아니, 그러니까 달려가는 공기청정기인 거지. 아, 근데 내부를 조금 더 미래적으로 막, 어? 자비스 나오고 막 그렇게 만들어주지. 내부는 너무 평범하잖아요.
원래는 평범, 이 평범하게 현실적인 거지. 네가 말한 건 영화에서나 나오는 거지.
그치? 야, 개꿀이다. 식목일에 나무 대신에 기차를 한 대 더 달리게 만들면은 되는 세상. <laughs> 굉장히 멋있죠? 뭐 이 트럭은 특징이 뭐래요?
이게 근데 이미 도입이 됐대요.
아, 이건 이미 달리고 있대, 수소차가.
이게 이제 스포츠카.
아, 이거는 컨셉차가 아니고 모형이 아니고 저거 달릴 수 있는 상태래요, 제가. 빠른 거예요?
제로백이 사 초 이하다, 사 초 이하. 그치? 야, 보통 차가 몇이고.
그러니까 뭐 기름 안 넣었다고 해서 그렇게 막 느리거나 하지 않다. 한번 충전하면은 한 육백 킬로미터 또 주행이 가능하대요. 좀 마이, 마인크래프트 벽돌로 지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. 가까이 들어가도 돼요?
네가 그래 얘기하니까 마인크래프트 같잖아요. 예로 이제 말씀드리자면 트럭이죠.
아, 이 친구는 드론이래요, 드론. 그러니까 날아다니는 드론이 아니고 자율주행으로 이제 어, 장거리를 주행하는 물류 이송 장치 뭐 그런 느낌이죠.
드론? 어.
얘 한 번 충전하면 천오백 킬로미터가 간대.
예, 예.
자, 이렇게 이제 타요 버스가 굉장히 귀엽잖아요. 무인으로 이제.
이렇게 딱 보면
아, 제가, 아, 제가 밑에서 이제 받치고 움직이는 거구나.
이렇게 저기 아까 타요 버스 앞대가리.
위에는 이제 그냥 컨테이너 쌓아놓은 거고. 아니, 이게 그리고 만약에 실현이 되면은 이제 재난 구조 현장 있잖아요. 그 구조도 해오고, 오, 그지, 불이 저렇게 났다, 저기 사람이 못 들어간다, 그러면 뭐 이런 친구들이 이제 대신 들어가는 거죠. 징 해가지고. 불도 끄러 가네. 저 위에 소방호수 달렸잖아요. 소방차도 자율주행 시대로. 오, 뒤에 저렇게 따라가네.
아, 이거 그거네. 애기들 태우는 거.
뭐야, 수소 장난감 차인가요?
야, 내가 애긴 척 할 때 한번 쳐주면 안 돼?
어.
아, 저 이거 타고 싶어요. 사장님, 빨리 땅 한번 피워주세요.
딱 봐도 님이 타면 고장날 것 같은데?
이거는 제가 탈 수 없는 건가요?
네, 이거는 지금 삼 세에서부터 팔 세까지만 이용 가능하고 죄송합니다.
한 번만 타면 안 될까요?
가자.
한 번만요.
아, 쪽팔려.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 저거 뭐야?
우와, 이거 뭔데 이거?
어? 우와! 우와!
우와, 뭐 자동차 움직인다.
우와! 야, 이게 본 거 중에 제일 신기하다.
야, 근데 자동차가 옆으로 움직여.
야, 주차 개꿀 아니냐?
그 개처럼, 꽃게처럼, 꽃게처럼.
우와, 뭐야?
야야, 저 봐봐. 운전대 움직이는 거.
어, 그러네. 어, 옆에 사람이 또 운전할 수 있는 거야?
<laughs> 운전대가 옆으로 가. <laughs>
와, 피곤하면 휴게소 들려서 자리 바꾸는 게 아니고 운전대를 옆으로 넘겨버려. 어, 옆으로, 옆으로 들어가잖아. 옆으로 저렇게. 이야.
이 승규 이걸 너무 좋아하는데?
와. 야, 컴팩트하다.
준영이가 감각으로 맡겨.
너무 깔끔하다.
저게 이제 운전대가 움직이는 거지.
약간 관람, 관람차 같지 않냐?
옆으로 싹. 이게 이제 제어 시스템. 이제 이거 막 차 부품에 대한 거지, 부품.
아니, 설명이 너무 조촐하잖아요.
근데 여기서 이걸 눌러. 이걸 누르면 여기서 차 어디에 있는지 딱 저기 뜨는 거다 이거.
아, 이 제어 시스템이 저 안에 있다. 미래의 자동차 안에 들어가 있는 부품인가 보네요.
자세한 건 너무 힘 어렵다. 나 이걸 잘 모르거든.
아니, 거기서 공부를 좀 해보세요.
스택, 전압 모니터.
아. <laughs>
모니터. 어, 야, 나 머리 아프다. 아, 약간 공부하는 것 같다 이거 이거.
자, 이렇게 오늘 보셨듯이 수소차, 진짜 정말 먼 미래 이야기일 줄 알았지만 정말 현대의 기술력으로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실현이 가능할 거다, 이런 걸 좀 보여준 그런 전시회인 것 같고, 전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진짜 평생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습니다. 오래오래 살아야 이런 또 신기한 것들도 많이 누려보고 가니까 전 진짜 한 삼사백 살까지 살고 싶어요. 맘만 같아서. 뭐 어쨌든 제 팰리세이드 이제 늙어가지고 어, 수명 다 될 때쯤에 그 다음 차는 이제 수소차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. 다음 차는 hydrogen 대생 붕붕카로 오케이, 결정.
현대차그룹은 단순 자동차 개발을 넘어 레스큐 드론, 트레일러 드론, 수소 트램 등 우리 삶의 다양한 영역의 수소 사회를 위한 에너지 패러다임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현대차의 밝은 미래, 화이팅!